안녕! 난 네온파프리카의 리더 서은이야. replay 보기 전 우리 동네에 대해서 싹 다 알려줄 테니까 나만 믿고 잘 따라와. 출발! 여긴 우리가 다니는 연성고등학교. 우리 밴드 네온파프리카에 대해서 소개할게. 하영인 보컬, 찬영인 건반, 지훈인 일렉이고 태영인 드럼, 나는 베이스야. 우린 최고의 팀. 야야, 학교 끝났다. 빨리빨리! 여긴 내 단골 분식집. 여기 떡볶이가 진짜 맛있는데 아, 또 먹고 싶다. 그리고 바로 여기서 네온 파프리카가 탄생했지. 배도 채웠겠다. 이제 놀러 가자. 스트레스 풀 땐 오락실만한 데가 없지. 너무 재밌어. 끝끝! 지훈아, 거기서 혼자 뭐해? 근데 너희 엠티 가봤어? 나 이번에 가봤는데 너무 재밌더라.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보드게임도 하고 비밀 얘기도 하고. 아, 그리고 얘들아, 그거 알아? 이 년 후 여기 공방에서 우리 하영이랑 찬영이가 다시 만난대.
이벤트 키링 받으러 왔는데요.
성함이...
유하영이요.
어? 분위기 뭐야 뭐야? 어? 잠깐만. 지훈이가 찬영이한테 할 말 있는 것 같은데?
잠깐 얘기 좀 할 수 있을까?
둘이 뭔 일 있어? 아니지? 그치, 아무 일 없지. 안네? 얘들아, 왜 그러고 서 있어? 싸우는 거 아니지? 그러면 안 돼요. 어? 이 야심한 밤에 둘이 놀이터에서 뭐해?
너 동아리 그만둘 거야?
어.
뭐?
왜?
찬영이가 떠난다고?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 얼마 전까지 너희 이렇게 알콩달콩했는데 왜 그래? 정말 알다가도 모르겠네. 어때? 잘 따라왔어? 어? 아직도 궁금한 게 있다고? 음, 그렇다면 일월 십구일에 공개되는 replay 차근차근 정주행하면 궁금한 것들 다 풀릴 거야. 우리 그때 다시 보자. 안녕!